자, 찾아라입니다. 오늘은 대전 서구 갈마 일 동에 나와 있어요. 갈마 이 동 같은 경우에는 둔산동과 가깝고 각종 술집들이 많아서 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갈마 이 동, 그리고 조용하고 주차하기 좀 편한 곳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갈마 일 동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곳은 또 학교가 세 개가 모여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조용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오늘 이곳에 저희는 일 점 오 룸을 보러 왔습니다. 바로 보시죠. 자, 투베이라고들 하죠. 방 하나, 거실 하나, 햇볕과 맞보는 면이 두 면이라고 해서 투베이, 세 면이면 쓰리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저희는 실무적으로 일 점 오 룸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, 이곳 대전에서. 자, 내부 옵션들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져 있고요. 싱크대 물살, 아유 좋습니다. 가스레인지는 삼 구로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 깨끗하고, 제가 아까 물 내려봤는데 걱정하지 마세요. 와, 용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수압이에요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엔 포인트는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보일 거예요. 왼편에. 그렇습니다. 이 베란다가 이 집의 아주 그냥 매력 포인트가 되겠어요. 이 넓이 보세요. 조금 과장하면 탁구도 쳐도 돼요. 그리고 여기 술병으로 가득 채운다고 생각해 보세요. 최소 이 년은 걸리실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사 가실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요런 큰 베란다를 품고 있는 이런 일 점 오 룸이 요즘 신축에서는 못 보죠. 베란다를 이렇게 크게 안 빼니까. 구축이니까 가능한 건데, 요즘 신축에 비해서 보증금도 매우 싸고 월세도 저렴해요. 요즘 신축은 보증금 보통 이, 삼천 얘기하는데 여기는 보증금 오백, 그리고 월세는 삼십이만 원, 관리비는 이만 원 플러스 알파, 요 정도 되겠고요. 자, 주인분 마음씨 좋은 거 보세요. 침대 필요 없으면 치워드린대요. 뭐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고 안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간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. 못 해주시는 분들 욕할 건 없고요. 공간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다 싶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, 아니죠. 처음 말씀드린 거죠. 이 방은 중개하는 방이 아닙니다. 요 정도 위치에 요 정도 금액대에 이런 일 점 오 룸이 비슷한 것들이 몇 개 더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연락을 주세요. 그럼 제가 이 방은 아니어도 이거랑 비스무리한 걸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신축 들어가시든 구축 들어가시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